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조순금입니다. 얼굴에 비대칭이 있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안면비대칭 교정치료는 얼마나 몇 회나 받아야 하나요? 인데요. 우선 비대칭 얼굴을 교정하는 핵심은 안면뼈, 즉 안면 골격을 직접 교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첫 1회를 시작으로 매회 한 번씩 교정을 받으실 때마다 조금씩 개선이 되는 방식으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첫 1회부터입니다. 안면 비대칭 교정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 횟수는 7회 정도로 잡아놓고 받으시는 것이 좋은데, 그 이유는 첫 1회 교정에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그 상태에서 교정을 중지하는 것은 유지관리에 있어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비유해서 말씀드리면 치아 교정을 받으실 때 2년 동안 교정을 받아야 하는데 두 달만 교정하고 중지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일정 정도 이상의 효과와 그 상태의 유지를 고려하여 기본적인 치료 횟수를 확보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감사합니다.